배달을 하다 보면 많은 일들이 생긴다. 그 많은 일들이 하루를 좌우하기도 하고 오늘 나의 모습을 바꾸기도 한다. 오늘 하루만큼은 모든 걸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바라보려 하는 쭈배달의 하루를 지켜봅니다. 역시나 커피부터 사는 주배달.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커피를 샀고 이제 배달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배달이 여전히 없습니다. <laughs> 배달이 이렇게 왜 이렇게 없죠? 음, 요새 정말 비수기가, 아, 근데 비수기라고 하기에도 뭐 맨날 비수기였어 갖고 <laughs> 뭐 배민도 그렇고 쿠팡도 그렇고 콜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첫 콜부터 안 좋은 장거리 콜이 걸렸지만 이 또한 즐겁게 배달을 하러 간다.
배달을 하다 보면은 짜증나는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날씨가 되게 덥다든가, 더우면 일단 짜증이 나잖아요. <laughs> 그쵸? 뭐 도로 자체가 그냥 스트레스잖아요. <laughs> 그럼 되게 짜증이 나잖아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웃어 넘깁니다. <laughs> 그냥, 그냥 웃어 넘겨요.
신호 위반하는 차량과 오토바이들 때문에 사고가 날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을 쭈배달. 배달일 자체가 스트레스의 연속인 것 같다.
그냥 최대한 웃어 넘기려고 버릇을 들이다 보면은 뭐 괜찮아져요. <laughs> 괜찮아집니다. <laughs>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게 되더라고요. 내가 편해집니다.
보이는 것을 좋게 바라보려고 하는 모습이네요.
오늘도 열한 시 반에 나와서 현재 오후 네 시 이십삼 분, 금액이 오만 삼천 원 정도 벌었고, 음, 시급 만 원이 약간 넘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좀 힘든 순간에도 한 번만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은 버틸 힘이 조금 더 생깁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긍정은 상황을 바꾸진 못해도 내가 보는 눈을 바꿔주잖아요. 내가 바라보는 거를 항상 무조건 좋은 쪽으로 바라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배달을 하다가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새롭게 느껴지고 배달을 하면서 좀 더 즐거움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물론 뭐 유배지나 똥콜 같은 데는 절대 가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저도 사람입니다. 저도 좋은 콜 좋아해요. 저도 완전 꿀콜, 뭐 좋은 콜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제가 지금 있는 이 동네가 이제 금촌 금릉역 근처인데, 이 동네는 아파트보다 주택 원룸들이 되게 많이 밀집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올 때마다 뭔가 좀 정겨운 분위기를 많이 받아요. <laughs> 제가 매일 배달하는 동네는 다 아파트입니다. 편해요. 일단 되게 안정되는 느낌이라 배달을 가도 뭐 아파트처럼 뭐 엘리베이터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는 상황도 많이 안 생기다 보니까 좀 괜찮습니다. 여기 뭐 여기가 아니더라도 뭐 저희 동네도 좋고 여기도 좋고 좋은 배달만 <laughs> 주는 곳이라면은 다 좋습니다. <laughs>
하루 중 제일 행복을 느낄 때는 언제인가요?
하루 중에 제가 제일 행복을 느낄 때는 되게 사소하지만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거, 사람들마다 다 그런 거 있잖아요. 저한테는 커피입니다. 커피. <laughs> 저한테는 그 커피 한 잔이 하루 중 진짜 버티는 힘이라고도 할 수도 있어요. 기분이 안 좋더라도 이 커피 한 잔을 딱 한 모금 마시면은 그냥 끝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커피가 끊기지 않습니다. 배달을 할 때. 일단 커피가 끊기면은 불안해요. 엄청 불안합니다. <laughs> 어르신 먼저 지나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한테는 이 커피가 어떻게 보면은 제 원동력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렇게 말하는 순간 잘못 왔습니다. <laughs> 잠깐만, 여기 백일동이라 그랬는데 그린 아파트, 아, 저기네. <laughs> 잘못 왔습니다. <laughs> 쿠팡이 안내해주는 길 따라오다 보면은 <laughs> 이렇게 잘못 올 때가 되게 많아요. 확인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다행히도 이제 한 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라서 이렇게 돌아오면 됐지만, 진짜 어쩔 때는 진짜 이거 막 몇 킬로씩 돌아가야 될 상황이 생기거든요. 아무리 급해도 요거 호수랑 음식이랑 찍을 때 있잖아요. 너무 빨리 이렇게 찍어버리면은 사진이 호수가 정확하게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를 악용해서 고객이 어, 사진 흐리게 찍혔네? 못 받았다고 처리해야겠다, 이렇게 해갖고 많이들 해먹는데요. <laughs> 이거 근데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예전에 이런 전화를 두 번 받아봤습니다. 저는 분명히 잘 갖다 줬는데 호수가 흐리게 나왔다고 해서 한번 고객센터에 제가 전화를 받아서 오배달했다는 그런 얘기를 제가 한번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다행히도 제가 캠을 그때 장착을 하고 있어갖고 그걸로 제가 한번 경찰을 불렀던, 그래서 요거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뭐 이 초도 안 걸리잖아요. 일 초밖에 안 걸리잖아요. 호수랑 잘 나오게 찍으셔야 됩니다.
배달기사가 땀 흘려 전달한 음식을 나쁘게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나 보네요.
오, 오늘 배민이 또 미션이 있네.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또 미션이 있네요. 오케이, 열한 건 세 시간에 삼만 칠천 원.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열심히 미션 수행 중인 주배달. 단 하루라도 안전하게 보내는 날이 없다.
<laughs> 이럴 때는 진짜 분노가 차올라요, 진짜. 오랜만에 열한 건 삼만 칠천 원 미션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배민 미션 완료했으니까 쿠팡을 킵니다. <laughs> 키자마자 두 개에 오천구백 원짜리 초단거리 콜이 들어왔습니다.
오랜만에 금액이 높은 미션도 성공해서 그런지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 있는 주배달.
수고하세요. 이렇게 사장님들도 저렇게 반갑게 인사해주면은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육 분인데 배달이 다 저금으로 바뀌었습니다. 뭐 지금부터는 드라이브 하면서 배달을 받는 게 <laughs> 정신적으로나 몸적으로나 편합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배달은 멈춰 있다. 울리지 않는 콜을 기다리며 주배달은 도로를 계속 달립니다.
점점 등에서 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와, 지금 받은 콜은 완전 오지로 들어가는데 <laughs> 딱 만 이천팔백 원짜리를 받았는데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예, 배달 시키신 거 맞죠? 맛있게 드세요.
어느새 시간은 자정을 향해 가고 있다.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오 분. 어? 여기 일, 이 번 아닌가?
또 헤매고 있다.
맞는데? 일, 이 번 라인? 이백십이 동 맞는데? 아, 이백십삼 동이구나. <laughs> 이렇게 좀 시간도 많이 되고 정신이 흐리해지다 보면은 이렇게 맛이 갑니다. 아, 뭐야, 바로 옆에 있었네 또. <laughs> 아이씨. 아, 왜 이래. 또 바로 옆에 있었네요 또. 아, 이게 이 번 라인이 아니고 삼 번 라인인데 이제 들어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laughs> 눈이 잘 안 보이네요. 예? 와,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백십이 동이라니까 왜 자꾸 이백십삼 동에서 또 삼 번 라인을 찾는 거야 또. 와. <laughs> 씨, 왜 이러지? 진짜 저 지금 제가 정신이 말짱하거든요. 멀쩡한데도 와, 이렇게 맛이 가는 <laughs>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지 <laughs> 지금. 진짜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열두 시간 동안 배달을 하면은 이런 일이 생깁니다. <laughs> 점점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해요. 열두 시간 팔 분 배달했습니다. 이제 몸에서 이제 이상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는 거니까 이제 안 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지금 배달 한 건 받은 것까지만 완료하고 이제 안 하려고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요 이제. <laughs> 아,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워낙 많, 많으시고 진짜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도 이렇게 차든지 아니면 저렇게 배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지금도 이렇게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배달을 하시고 있는 자영업자분들 보면은 저도 항상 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 매일매일 배우고 매일매일 자극을 받고 있어요. 어떤 일이든 쉬운 건 없어요. 하지만 포기만 하지 않으면 분명히 좋은 날은 옵니다. 좋은 시간은 옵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쭈배달은 오늘 하루 최선을 다했다. 언제나 긍정적인 밝은 모습의 쭈배달. 오늘 그의 하루를 지켜보았습니다.
Way back a year ago.